오늘 우리는 크리스마스 마켓에 갈 거야. 크리스마스 마켓 가본 적 있어?
아니.
사실 이게 한국에서는 사실 크리스마스 마켓을 가는 게 흔한 일은 아니지.
없지, 아예.
쉽게 찾아볼 수가 없지, 한국에서는.
그런 거 같아. 어.
근데 사실 이게 유럽에서는 12월이 되면 곳곳에서 크리스마스 마켓이란 게 열리거든. 그 중에서도 영국은 가장 이렇게 화려한 크리스마스 마켓들이 열리는 걸로 유명해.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laughs> 좋은 시간을 보내다 올 것입니다.
그 화려하다는.
그래서 영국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면은 사실 이렇게 예쁜 아기자기하고 예쁜 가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아이스링크장도 있고 그러니까 거대한 트리를 볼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화려한 조명들을 쉽게 볼 수 있어.
음.
그래서 일루미네이션 뭐 그러니까 큰 곰돌이 푸가 예를 들어 조명으로 있다든지 그러니까 굉장히 사진 찍기도 좋고 데이트하기도 딱이고.
우와. 아, 눈물. 아, 눈물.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마켓에 가서 그것들을 한번 체험해보고 그다음에 뭐 소시지나 아니면 팬케이크 아니면 초콜릿 같은 것도 한번 먹어보고 네, 즐겨볼까요?
음. 먹을 겁니다.
그럼 가볼까요?
가볼까요?
Strawberry white 초콜릿 있고 그다음에 오렌지 초콜릿, zebra? 저건 왜 zebra인지 모르겠네.
모양 때문에?
스트라이프.
어.
여기 사람들은 본머스 Big Wheel 대신에 <laughs> 런던 아이처럼 본머스 아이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본머스 해변가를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야.
이제 배도 불렀겠다. 좀 운동 좀 하러 가볼까?
운동 좀 하러 가야죠.
이제 스케이팅을 한번, 아이스케이팅을 한번 시도하러 가봅시다.
이렇게 신발도 신었고 가보실까?
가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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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짠!
짠!
자, 여기는 이제 본머스 시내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업사이드 다운이라고 불리는 곳인데, 여기서는 이제 무중력 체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도 많이 찍고 사람들끼리 이제 좋은 추억을 남기러 오는 곳인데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Follow me.
오! 우와. 이게 지금 경사져 있어가지고 벌써부터 무중력 느낌인데?
우와. 저 곰인형이 지금 바닥에
아, 이게 거꾸로 붙어있구나.
여기 화분도.
다 모든 게 거꾸로 붙어있네. 아, 이거 걷기가 힘들어.
어휴.
<laughs> 이게 사실 지금 중력이 사라진 게 아니라 <laughs> 바닥이 경사져 있어서 제대로 걷기가 힘들어요. 이 상태로 이런 걸 붙잡고 사진을 찍으면
오.
무중력 상태로 보이는 거지. 이거 뒤집어야 되나?
몸을 뒤집어야 되나?
어떻게 포즈를 취해야 할까요?
소파 이것도 하나도 다 거꾸로 붙여졌어. Would you like something on top?
Sugar and cinnamon and Nutella as well.
Okay, Nutella. Will be £8, please. Thank you.
자, 그럼 오늘 우리 본머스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했는데 이렇게 계속 크리스마스 분위기? 그리고 점점 더 이게 고조되고 있어서 사실 지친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맞아요. 정말 볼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노래도 자꾸 나오고 있어서 이게 계속
들뜨고 뭔가 흥분되죠?
맞아요.
시간이 지날수록.
본머스 짱.
여러분, 본머스 오세요!
본머스로 오세요. 안녕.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